문학은 시대를 반영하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왜 이렇게 낡은 백 년 전의 소설을 읽고 있는 것일까요? 문학이 당대의 아픔과 현실을 어디까지 보여줄 것인가 하는 문제는 시대를 뛰어넘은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자연주의 소설인 감자에 대해서 비판적인 견해도 있습니다. 너무 자극적이고 극단적인 현실의 일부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겠지요. 한국문학 백선 제삼 화 감자입니다. 정직한 농가에서 자란 복녀는 열다섯 살이 되던 해에 그보다 이십 년이나 나이가 많은 중늙은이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새서방은 극도로 게으른 사람이었는데 이차저차 물려받은 살림을 다 날리고 전 재산인 팔십 원을 주고 복녀를 아내로 데리고 온 것이지요. 친정 도움으로 근근히 삼, 사 년은 버텼지만 남편의 무능과 게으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굶기를 밥 먹듯이 하던 복녀는 빈민굴의 다른 여인들과 함께 송충이 잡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복녀는 송충이를 잡지 않고도 더 쉽게 더 많은 돈을 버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일 년이 지났을 즈음에는 처세술이 더욱 늘어나서 이제 배를 골는 일이 없어졌고 남편은 이것이 결국 좋은 일이라는 듯 아랫목에 누워서 벌신벌신 웃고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가을이 되면 칠성문 밖에 있는 중국인 제마밭에서 감자나 배추 등을 도적질하여 왔습니다. 어느 날 복녀는 왕서방에게 그만 붙들리고 맙니다. 우리 집에 가! 가재면 가디, 원컷도 못 갈까? 그날 밤 복녀는 왕서방의 집으로 따라 들어갔습니다. 왕서방의 집으로 따라가는 것이 어떤 일을 뜻하는 것인지 알았지만 복녀는 이미 도덕이나 부끄러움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왕서방이 돈 백 원으로 처녀를 하나 마누라로 사오게 되었습니다. 복녀에게는 날벼락과 같은 소식이었겠지요. 복녀는 왕서방의 아내가 아니었지만 이미 그녀는 질투의 화신이 되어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복녀는 결혼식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왕서방에게 늘 그렇듯이 자신의 집으로 가자고 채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결혼식을 치른 후라 왕서방은 갈 수가 없었지요. 이제 젊고 예쁜 아내가 있는데 복녀네 집으로 갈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이 대놈 죽어라! 죽어라 이놈!
그는 목을 놓고 쳐울면서 낫을 휘둘렀다. 칠성문 밖 외따른 밭 가운데 홀로 서 있는 왕서방의 집에서는 일장의 활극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 활극도 곧 잠잠하게 되었다. 복녀의 손에 들려있던 낫은 어느덧 왕서방의 손으로 넘어가고 복녀는 목으로 피를 쏟으면서 그 자리에 고꾸라져 있었다. 복녀의 송장을 가운데 놓고 왕서방과 남편 그리고 한방의사가 모였습니다. 복녀가 죽은 지 사흘째 되던 날입니다. 이튿날 복녀는 뇌일혈로 죽었다는 한방의사의 진단으로 공동묘지로 실려갔습니다. 추악하거나 혐오스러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묘사하는 것을 으뜸으로 하는 문예사조, 자연주의는 십구 세기 말엽 프랑스를 중심으로 일어났고 에밀 졸라의 목로주점이 그 대표작이기도 합니다. 에밀 졸라도 목로주점을 발표할 당시 지식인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았다고 하지요. 그러나 포장된 현실과 역사만 볼 수는 없지 않을까요? 이 또한 우리가 살아낸 세월의 자국이겠지요. 김동인의 호는 금동으로 꽤나 부유한 환경에서 태어나 일본으로 유학을 다녀오는 등 비교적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훗날 방탕한 생활과 사업 실패, 이혼 등의 불운을 겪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육이오 전쟁 중에 병사하게 됩니다. 초기 그의 작품들은 환경 결정적 인간관과 반도덕성 등의 자연주의적 특성이 비교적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감자가 대표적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유복하지는 않아도 비교적 정직한 농가에서 규칙 있게 자란 복녀가 타락한 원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애초에 중늙은이에게 팔십 원의 딸을 팔아넘긴 아버지, 그리고 전 재산으로 복녀를 사서 아내로 삼은 후 전혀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않고 심지어 아내의 매춘을 독려하다가 나중에 시신까지 팔아먹은 남편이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겠죠. 또 한편으로는 아무리 환경이 나쁘더라도 그렇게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은 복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